샬롬 친구들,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던 온라인 주중학교가 시월 십육일에 시작합니다. 일 학기 온라인 주중학교 기억하나요? 신나는 찬양과 Sensing the Story로 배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, 그리고 매주 말씀 주제에 따른 다양하고 재미있는 활동도 있었지요. 이번 이 학기 주중학교도 아주 아주 신나고 재미있을 거예요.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주제로 시월 십육일 토요일부터
십일월 육일 토요일까지
매주 사 주간 오전 열 시 유튜브에서 업로드됩니다.
시월 삼일
주일 오후 한 시 교회 홈페이지에서 놀이박스 신청이 있으니 꼭꼭 놓치지 말고 신청해주세요. 놀이박스를 신청하면 가정에서 온라인 주중학교를 더욱더 재미있게 할 수 있답니다. 선착순이니 어서 어서 신청해야 해요. 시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온라인 주중학교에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